가만있어 임마.
이렇게 지붕 또 올라왔어요.
오, 그 지붕 좋아, 그 지붕 좋아. 아주 좋은 지붕. 근데 저 담이 있네 저거.
네, 제 밑에, 제 밑에.
오케이, 다 잡았고요. 게이지가 아직 반도 안 차네. 많이 잡은 것 같은데. 저 서쪽에 있는 애들 어그로 안 끌렸나봐요. 서쪽에 있는 애들. 어이구.
오이씨.
뭐야.
반경이 저기까지 왜?
75 meters left.
뭔가.
마지막 탄창. 하루 종일 가네. 아, 머리 쏴야 되는데.
이야.
야, 엔딩!
끝났네요, 드디어.
수고하셨습니다.
응? 왜 안 나오지? 대도시 다 먹었는데? 뭐지? 대도시가 또 있나?
안 뜨는.
됐다. 야, 나 처음 들어와서 엔딩 봤다. 응, 꼼수 발견해갖고. <laughs> 1일 9시간이나 걸렸어. 나 여기 들어온 지 몇 시간 안 됐는데.
드디어 네.
좀비 5,000마리. 어. 차량 터트려 먹은 사람이 없네. 아, 적군 차량 터트린 거? 하긴 쟤네 차 안 타지? 좀비니까. 우리 차는 많이 터졌네. 이 서버는 빨리 깨려면 조명이 없이 밤중에 지붕 위에 어떻게 낙하산으로 떨어지느냐, 그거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. 그게 관건이야.
어떻게 하는 거지?
프리 플레이. 여기도 많이 죽였다. 145마리 처음 들어와서.
아, 5년 전 쉬고 계세요, 지금. 디스로.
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처음 이 서버 들어봤는데 재밌네요.
것이죠.
종종 전라도 서버 자꾸 중국 애들이 공격하는데 디도스 걸렸을 때 여기 들어오면 되겠네. 자, 방제 바꾸고요. 이제 유로트럭 해야지. 유로트럭.
뭐 애드온도 복잡하지 않고 딱 하나만 설치하면 되니까 좋네요. 스팀에서 그냥 구독만 누르면 되니까 애드온도. 뭐 애드온도 복잡하지 않고 딱 하나만 설치하면 되니까 좋네요. 자, 이거 꺼봐봐. 스팀에서 그냥 오케이, 잠깐 끊었다 가죠. 파일 나눠줘야 유튜브에 자동으로 올라가니까.